장차전에서 화력 운용은 피하간의 기동 부대를 지원하고 동시에 적의 화력 지원 수단을 무력화하기 위해 고강도의 대화력전 수행이 예상되며 현대전은 sensor to shooter 시간 단축이 핵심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밀리터리 채널 생활탐구입니다. 이십일 세기 전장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전장의 모든 정보가 네트워크로 연결된 네트워크 중심전으로 전장 상황 인식, 의사결정, 정밀 타격의 모든 과정이 동시에 진행되는 kill chain이 핵심이며, kill chain은 공격할 징후를 보이는 표적을 사전에 탐지하는 군사적 목표 선정에서 파괴에 이르는 모든 과정을 뜻합니다. 이는 탐지, 확인, 추적, 조준, 교전, 평가 등 여섯 단계로 진행되는 방위 시스템으로 현대전은 이 육 단계 전환이 빠를수록 전장에서 승리에 유리합니다. 이렇게 표적 확인부터 타격 단계까지를 줄여서 sensor to shooter로 부르며 현대전은 sensor to shooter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진행하느냐가 핵심입니다. 네트워크 중심전에서 복잡하게 얽혀있는 센서와 슈터. Sensor to shooter의 개념은 이라크 전쟁이나 걸프전 등을 통해 보았듯이 대화력전의 중요도는 시간이 갈수록 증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한국의 포병은 북한군 포병 자산에 비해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며 북한 포병 전력은 척사격 임무 수행 후 갱도화된 진지로 생존성을 보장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군은 첨단 장비 도입과 북한의 갱도 포병에 타격을 가하기 위해 대화력전 자산을 증대시키고 있는 추세입니다. 전쟁의 승패는 적보다 우월한 화력 전투를 통하여 아군의 피해는 최소화하고 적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히는 것에 달렸습니다. 이에 따라 얼마나 신속하고 정확하게 적의 전투 수행 능력을 무너뜨리는가에 전쟁의 승패가 좌우됩니다. 때문에 한국 포병대대가 북한 포병 전력을 효과적으로 타격하기 위해서는 첨단 장비 도입은 물론 이에 걸맞는 사격 방법과 포병대대 사격지휘체계 비티씨에스의 성능 개량은 필수적입니다. 참고 포병대대 사격지휘체계 BTCS. 비티씨에스는 포병부대에 배치되는 장비로 전술지휘 자동화 체계 및 표적 탐지 체계와 연동해 신속 정확한 사격 제원을 산출하여 실시간 사격을 보장하는 장비로 국내 기술로 개발되었습니다. 한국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최초로 포병대대 사격지휘체계 비티씨에스를 전력화하였고 이천육 년에 일 차 성능 개량 비티씨에스 에이원을 완료해 운용 중이었으나 노후화로 인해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 포병대대 사격지휘체계 비티씨에스의 이 차 성능 개량인 비티씨에스 에이투를 완료하고 이를 통해 전술적 사격 지휘 기능과 상황도시 기능, 연동 능력, 보안성 등의 성능을 개량할 방침입니다.
그럼 이천육 년 일 차 성능 개량에서 이 차 성능 개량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포병대대 사격지휘체계 성능 개량 전후 비교. 형상 전술 통제기는 기존 데스크탑 형태에서 노트북 형태로 소형, 경량화로 이루어졌고, 씨피유 운영체계는 기존 오팔육급 중앙처리장치 구형 운영체제에서 윈도우 십급 이상 최신 중앙처리장치와 운영체제로, 사격지휘는 기존 사격지휘 자동화는 사격지휘 기능 고도화로, 기존 표적별 순차적 사격원 산출이 다수 표적 동시 처리가 가능해지고, 기존 분석형 기능이 미적용되었지만 분석형 기능이 제공되고 최적 사격 방법 추천, 제공 등으로 향상되며, 상황도는 기존 디지털 지도 탑재에서 최신 디지털 상황도 구현으로, 연동 체계는 기존 십이 개 체계에서 열다섯 개 체계로 연동 대상이 확대되고, 연동 방식은 기존 BTCS 전용 메시지를 사용했지만 향후 케이브이엠에프 등 국방정보기술 표준이 추가 적용됩니다. 이로써 BTCS 에이투 성능 개량이 완료되면 한국 지상군 화력 분야 작전 수행 능력은 기존보다 대폭 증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 차 성능 개량 사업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포병대대와 포대의 동시 다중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사격 지휘 체계를 구축할 예정이므로 이번 포병대대 사격 지휘 체계 성능 개량이 완성된 이후에는 사격 지휘 통제 능력이 대폭적으로 향상되어 명중 확률 개선을 비롯해 한국 지상군의 포병 전력 화력은 더욱 막강해질 것입니다. 보병은 점령 담당, 기갑은 기동 담당이면 포병은 화력 담당입니다. 대한민국 육군의 보병 사단을 기준으로 사단당 일 개 여단씩 편제되어 있는 포병 여단이 사단 전체 화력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포병은 현대 지상군의 핵심 전력입니다. 참고로 대포병 사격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대포병 사격, 만약 공중 지원이 없는 상황에서 적의 포병에 대한 대책은 아무래도 아군의 포병뿐입니다. 때문에 포병의 최우선 임무는 대포병 사격입니다. 즉, 적 포병을 사전에 무력화시켜 놓으면 아군이 적 포병에 피해를 받을 일 없이 아측 포병은 마음대로 포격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현대 포병 전술은 선제 타격과 적 포병 부대의 위치와 적 포병 부대가 공격 시 탄도 역산을 통해 적 위치 예측이 중요하며 정밀한 관측의 중요성과 적 부대의 역습에 대비한 빠른 기동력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남북한은 이미 오랜 휴전으로 상대의 포대 위치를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전쟁 발발 시 대포병 사격에 의해 상당한 피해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한민국 포병 전력의 일반적 편제. 일반적으로 보병사단은 세 개 보병여단과 일 개의 포병여단으로 구성되며 한 개의 포병여단에는 총 네 개의 포병대대가 편제되어 있습니다. 포병대대에는 십팔 문의 포를 보유하고 포 육 문을 가진 세 개의 고사포대와 본부포대로 구성됩니다. 포병대대의 명중 확률 개선을 위한 대화력전 수행 아이디어. 북한은 개전 시 처음 한 발의 유효 화력을 위해 초탄에 화학탄 등을 탑재해서 사용할 가능성이 높으며 초탄 이후 갱도 안으로 대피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아층 포병대대의 명중 확률을 높이기 위한 한 가지 방법으로 유에이브이 무인 항공기와 연계된 대화력전 수행을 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초탄 발사 후 갱도에 숨은 북포대 무력화를 위해 많은 시간과 탄약 소모가 발생하므로 미국의 엑스칼리버 포탄과 같은 새로운 탄의 개발도 필요합니다. 특히 포병부대가 유에이브이를 활용할 경우 두 가지의 방법이 존재하는데, 무인 항공기를 활용해 탄착을 유도해 가면서 최종적으로 효력사로 타격하는 방법과 유에이브이에 의한 탄착 유도 과정 없이 유에이브이를 통한 정보를 바탕으로 초기에 효력사를 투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무튼 포병대대와 유에이브이 조합은 표적 획득에 대한 정확도가 보다 증대되며 적 발견 후 타격까지의 시간이 단축되어 새롭게 성능 개량될 비티씨에스와 함께 한국 포병대대의 대화력전 수행 능력을 월등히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며 이번 포병대대 사격지휘체계 개발로 한국 지상군 포병전력의 사격지휘 능력이 크게 향상되어 향후 군 포병전력 활용 효과도 크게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기쁨입니다.